자, 이번에 개봉해볼 박스, 뭐 제가 올린 영상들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또 요 친구예요. 얼터제네시스. 아, 진짜 삼신특일을 뽑겠다고 지금 뭐하고 있는 건지. 아무튼 전에 구매했던 그 나이트 유니슨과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트표 보시면은 옆에도 테이핑이 돼 있어요. 그렇죠. 과연 안에도 보안택이 있을지, 이번 거에도. 자, 여기만 개봉을 해서는 안 되고 사이드도. 어이, 뭐야. 응? 짜짜짜짜짜짜. 어? 이건 보안택이 없네. 저번 나이트 유니스는 여기 안에 붙어 있었는데 이번 거엔 없네요. 자, 애정의 박스. 과연 언제쯤 졸업을 할 수 있을지. 자, 또 개봉해보는 얼터제네시스. 오늘 진짜 화면이 좀 많이 뿌연 것 같은데? 어떤 카드가 나와줄지. 사실 다 필요 없고 삼신 특일만 나오면 되는데. 활화르바, 짜랑꼬, 데미스로우, 개텐보숭, 헤루미. 얼터를 하도 개봉을 하다 보니까 거의 뭐 소드앤실드 카드 같아. 너무 자주 봐서. 다음 팩, 초락이, 귀뚫뚜기, 모래꿍, 릴리오, 솔가레 홀로카드. <clears throat> 자, 활화르바, 짜랑꼬, 데미스로우, 랜턴, 레도리자드.
삼신 특일 나올 거 아니면은 그 역해 태그팀이나 나왔으면 좋겠다. 대굴레오, 이브이, 나름퍼프, 님피아, 혼돈의 너울. 아, 이게 뭐라고 또 긴장이 되냐. 자, 암멍이, 알로라 식스테일, 수레기, 할비롱, 모험가방, 트레이너스 레어. 열 박스 넘게 까면서 그냥 삼신 더블 레어도 세 장인가 밖에 못 얻은 것 같은데. 치, 수레기, 자랑꼬, 게템보숭, 헤르미. 아, 놀래라. 나몰빼미, 깜지곰, 플라베베, 리브라바, 구즈말라 태그팀. 플라베베, 코스모그, 나몰빼미, 골루구, 모크나이프 홀로카드. 귀뚫뚜기, 코스모그, 아노딥스, 워글, 화염레오. 눈꼬마, 에이팜, 레오꼬, 입치트, 드레캄, 포리. <laughs> 그래, 거기 바닥에 있어. 다음 팩. 오, 잠깐만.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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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두리가 좀 다른데? 어? 플라이테? 초락이? 잠깐만. 에, 이팜? 태그콜 뒤에? 오!
오, 대박! 우와! 오케이. 삼신 특일은 아니지만, 아, 근데 이게 다 고질적으로 요 프린팅 미스가 있어요. 위에 보면은. 아, 조금 아쉽네. 그래도 슈퍼 레어. 오, 좋습니다. 아, 저걸 보내봐, 이걸 보내봐야 되나? 저렇게 된 거를 제가 등급을 한 번도 아직 보낸 적이 없어서. 아우씨, 잠깐만. 오, 손 떨려. 손 떨려, 손 떨려. 일단 저 위에 부분을 제외하고는 큰 데미지는 없어 보이는데, 어우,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 난천 카틀레아가 조금 더 이쁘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어디야? 어, 손 떨려. 어, 손 떨려. 마오엔 수련 슈퍼 레어. 제가 이 박스들, 그러니까 직거래로 저희 집 근처에 그 사는 분이 계셔서, 판매자분이 그분한테 박스를 꽤 몇 개를 구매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고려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도게데마루, 암박지, 수안나. 자, 이제 삼신 더블 레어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모래두지, 대골레오, 모래꿍, 나루림, 아말도, 알로라 식스테일, 아, 일반 그거구나. 알로라 모래두지, 짜랑고, 마오엔 수련, 울트라 네크로즈마. 자, 더블 레어가 나오면 뒷면 상태를 한번 봐야겠다. 다 저렇게 뒷면이 그런지. 목도리 키텔, 릴링, 코스몸, 귀뚫토크, 얼음귀신.
또 삼신 특일은 아니지만 슈퍼레어가 나온 거에. 자, 플라에테, 릴링, 안멍이, 코파스, 게텐부승. 일반 카드들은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어... 플라베베, 짜랑꼬, 톱치, 랜턴, 루가루 아몰로 카드. 나몰빼미, 깜지곰, 골비람, 님피아, 모래성이당. 절반 넘게 <clears throat> 개봉을 했는데 아, 목이 맥히냐. <clears throat> 수수께끼 화석, 레오꼬, 시레오, 헬비롱, 솜술래증표, 초라기, 대굴레오, 코스모그, 화염레오, 알로라 나인테일. 자, 이브이, 나몰빼미, 또르박지, 잎치트, 시카이저. 조금 빨리 개봉을 해볼게요. 고지보리, 수수께끼 화석, 톱치, 레도리자드, 만박지. 썬문 시리즈는 하이클래스 팩 제외하고는 투수알은 없겠지? 자, 눈꼬마 뭐가 나왔네요. 태그티펜테어, 루리리, 짜랑고. 아, 얘가 슈퍼레어로 나오지. 뒤에 메가 이어로벤 프린지 X. 아, 맞아. 아, 얘는 괜찮은데 또. 아, 여기 뒤, 여기가 문제가 있네. <laughs> 이씨.
자, 얘네가 주인공인가? 목도리 키텔, 플라베베, 짜랑꼬, 비브라바, 나루림. 지금 남은 팩 개수로 봤을 때 더 안 나올 것 같은데, 수리둥보, 코코파스, 코스모그, 비스트나이트, 헤루미, 아노딥스, 또르박지, 할화르바, 링곤, 메시봉 홀로카드, 나룸퍼프, 해너츠, 베굴레오, 드레캄, 얼음귀신, 루리리, 어 갑자기 수수께끼 와서 해너츠, 레드앤그린, 알로라 고지, 투팩. 아, 더블 한 장만 더 나오지. 아, 얍. 톱치, 코스몬, 토게데마루, 밀리오, 블랙큐렘 홀로카드. 자, 마지막 수리둥보, 코스몬, 시레오, 랜턴, 일레도리자드. 자, 이렇게 얼터제네시스 한 박스도 개봉을 해봤고요. 나온 카드들 메가 이어로뱀 푸린 지엑스 태그팀 더블 레어. 얘는 뭐 깔 때마다 나오는 것 같아. 아, 진짜. 그리고 슈퍼레어 마오엔 수련 태그팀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일단 나머지 상태는 얼핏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뒤쪽에 그 이 윗면 여기 흰색이 보이죠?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썬문 카드들이. 그런 건 등급을 안 보냈는데 이 친구는 한번 보내봐야 될 것 같네요.
얘는 이쁜데 얘는 네, 뭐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얼터제네시스도 개봉을 해봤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있죠. 서포터가 나와도 뭐 하나 꽝이 있긴 하지만 어디 갔어? 에이씨. 응? 내가 치웠나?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따로? 아, 아무튼 구즈말라 빼고는 서포트, 그러니까 슈퍼 레어가 나와도 괜찮고 특일도 이쁜 게 나오고 나오진 않지만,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그만 좀 개봉하고 싶은데 너무 재밌어서 계속 구매를 할 것 같아요, 얼터제네시스는. 자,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또 다른 개봉기 올려보겠습니다.